어딜까요? 두 시에서 세 시. 두 시에서 세 시 지내요라고 하는데 어딜지?
쥐 일 층 어디지?
이제 짐 붙인다. 이제 알게 되겠다. 떨려.
근데 딱 들키겠다. 이제 이제 말해주겠지.
그러니까 어.
말 안 해줄 수가 없다.
어디 어디 가세요 해주겠지. 이제 말해주겠지.
네.
네.
두 시에 두 시 반에 다카마쓰.
아, 이거 무슨 몰버스 탑니다. 구 번에서 타야 돼요. 네. 아, 머리 너무 크다. 늦게 왔는데요. 어쩌지?
맛만 봐.
아, 먹지 말자, 먹지 말자. <gasps> 진짜 비싸다.
이만 원이야 저렇게 해도.
아, 안 되겠다. 나 못 먹겠다, 이거.
이게 그 뭐냐. 비싼 할인점.
나 마트 와가지고 세제 냄새 맡으면 기분 좋더라.
기분 좋은 느낌. 두 개?
응, 두 개. 어, 바삭바삭.
음.
그래, 이 시간에 이 빵을 먹어야 돼. 음.
명물이다 명물.
와, 산 너무 멋있다. 여기다, 그지?
여기요?
찾았다.
여기요?
요카이 아트 뮤지엄.
응.
방탈출하는 것 같아. 어때? 무서워요.
스텝 완료. 이런 거를 하나씩 가져갑니다. 음. 우와. 응, 진짜 잘 만들었다. 오, 너구리. 어머, 진짜 잘 만들었다. 어머. 고양이. 아니지롱. <laughs> 고양이. 아니지롱. 너구리다. 너구리가 냄비로 변했어요. 오, 이건 좀 시끄러운데. 멜롱.
들어가?
무슨 하울의 움직이는 <laughs> 성 같은.
뭐야?
안전한 거 맞아? 어머. 뭐야? 무슨 쇼도시마 전체 방탈출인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떨어진 데 있어? 음, 진짜 무서워. 저 위에 봐봐. 진짜 무서워.
뭐야? 개똥. 몇 번 들어야 되지?
와,
십 번과 십일 번이 있다, 여기.
이거 무슨 다 이거 뭐 누구의 입속 이런 것 같아. 안에 얼굴이 다 있어. 저기가 진짜 무서워.
오. 뭐야, 여기가 이- 얼굴이었어. 여기 얼굴이었어.
음.
어, 무서워.
여기에 소금가
어우, 너무 무섭다. 응. 응. 대박, 너무 무서워. 그래? 너무 무섭다. 응. 이게 뭐야? 열면 뭐 있나? 어? 여기 위에 갈 때 신발 벗고 와야 돼. 응? 경사가 있다. 경사가 있어. 조심. 아. 요카이 엑스포 중이네. 오. 컴퓨터 요괴.
에스피.
쉿. 닭이 쉿. 와, 근데 다 진짜 작품이다, 작품이야. 와이구. 뭐야. 얼굴 뜯어먹었어. 어. 여기는 서늘하다. 뭐야, 안에 뭐 있어요?
뭐가 없어?
아, 얼굴에.
그러면 좋아? 기분 좋냐고.
응. 기분 좋아졌어.
아!
이열치열. 아, 올라가야 올라가야 올라가는 거야.
어우, 여기 위에도 올라가야 돼. 너무 무섭다. 나 못 올라가겠어.
야, 안 올라가면 끝이야.
어?
끝이야, 저기.
여기 막 부적이 막 하가득 붙어있어. 여기가 하이라이트인가 본데.
아, 들어오지 말라고 했어. 아, 신발을 벗고 들어오래요.
아, 신발 벗고 어떻게 들어가지? 무서워 죽겠네.
아니, 하나도 안 봤어.
저기는 뭐야? 저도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laughs> 어! 바다가 너무 예쁘다. 다 올리브나무. 키키 빗자루. 고양이. 바닷가 바로 앞이야.
어, 엄마 마미마스.
이거 뭔데?
그냥 손
엄마 마미마.
계단 조심.
와, 예쁘다. 근데 이게 뭐, 뭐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이런 게 있어? 그냥 한 개만 나오는 거지?
여기, 여기 있지요.
뭐라 하노? 쿠다사이밖에 안 나요. 쿠다사이. 무난하게 시작. 요거 빼고 세 개 중에 한 개.
세 개를 산다고?
아니, 세 개 중에 한 개만 나와도 이건 만족. 그래도 얘가 나왔으면 좋겠어.
살려주세요.
누굴까? 아,
설마.
맞아. 얘야.
이거?
어, 여기서는 이거 세 개 다 마음에 들어. 이거 사무실에 놔둘라고. 어, 나왔어, 이거.
오. <clears throat> 다음 거는?
다음 거는 이거는 이거 빼고 네 개 다 귀여운 거.
<clears throat> 과연.
어, 체리 나왔다. 귀여워.
오케이, 다행이다.
그래, 이거 만족. 중복 안 나오고 이거 안 나오면 돼. 사실 얘도 그, 그다지 뭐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어, 확률이, 확률이 많이 적은데, 왜?
완전 적지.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제발. 하지만 뭐가 나와도 미련 없이 간다.
뭔데?
한교동.
어, 맞네. 잘 나왔네.
잘났네. 가자.
오케이, 성공.
냠냠냠냠. 드디어 다찌에서 벗어나서 테이블. 약간 몇백씩 쓰고 업그레이드 해준 느낌이 나서. 이거는 면이 끊어지지도 않아.
아, 이게 레몬 주는 게 좋아. 튀김인데.
음.
아, 이게 진짜, 진짜 넘사다.
음.
이 면발의 쫄깃함과.
이거는 그 쓸데없는 거. 여기서 체리를 들고 있는 놈. 다. 한 번 더 뽑았어. 귀여워서. 한교동. 차에 놔두고 싶어서 하나 뽑았어. 그리고 토끼. 거의 그래 보여. 공갈빵처럼. 맛있겠다.
날씨 좋은데?
날씨 좋네. 맛있다.
정말? 봐봐, 이거 엄청.
나 근데 빵만 먹었긴 했어. 근데 맛있어.
음.
음. 식어도 맛있네.
와. 내가 시킨 게 다 나오는 게 맞나? 응? 맛있어?
내가 카운팅을 해봐.
응?
좀 먹겠다. 찾았습니다.
저 먹어보고 먹고 가자요.
음. 맛있어.
맛있어?
응.
음, 그 맛이야.
어때? 그 맛이랑 똑같아? 어, 그게 이걸 변했네. 어머, 다 너구리야. 어머. 이게 근데 우리 일본 여행할 때 이 너구리 엄청 많이 봤잖아.
음, 그 우동집에도 있지 않았어?
이게, 어, 이게 다 여기서 온 애들이었네. 어머, 여기 있어, 초콜릿 것들. 음, 귀여워. 너구리 잘.
저녁에 할 게 너무 많다.
와, 너무 멋있어. 저기 섬도 다 보여. 오, 너무 멋있다.
비가 와서 그런지 더 멋있다.
응.
어, 여기 삼 층에 파는 거 아니야?
몰라, 가봐야.
절 서더구리. 아, 그냥 향은 바닐라 라떼 향. 음, 포차코가 귀여운 듯?
제일 안 나왔으면 좋겠는 거 하나만 골라주세요.
나 이거 뚱뚱한 거 이거.
아, 불길하다.
아이씨.
당첨. 아닌데?
맞아, 뚱뚱한 거 맞네 이거.
내가, 오, 내가 그래서 오늘 하지 말지잖아요.
아, 진짜.
어제 운을 다 썼다고. 가자.
고마워요.
어? 이거 뭐야?
오, 여기는 처음 와본다?
여기 로프트도 있다면서.
어, 저있네. 이렇게 적혀있네.
저거 어?
어디부터 가보나? 어, 갑자기 뭔가 크게 있어.
오, 세상에.
음, 고기 진짜 맛있다.
이게
영상으로 보니까 더 난리야. 저 화 많이 났다, 지금.
に、いち、アクション。カット。
に乗務員にお申し出ください。それではしばらくの間、ごゆっくりおくつろぎください。
진짜 없어졌다.
Thank you for riding the Kotoden bus today. This is the Takamatsu Airport Limousine Bus. Please relax and enjoy the ride.
마지막. 그거 맛있습니다.
하나 더?
누가 초코송이만 빨아먹고 남는 형태. 눈사람이라 하지만 어, 어어어. 아이씨.